안녕하세요. 이것저것 삶의 질 향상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하는 JJABDDAGURI입니다. 1156회차 다음수 예상번호와 이와 조합하여 번호 선택에 도움이 될 수차 열분석표를 공개합니다. 계속되는 불안한 정세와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도 한가닥 희망의 빗줄기인 로또 당첨 후 행복한 꿈을 꾸어보면서 2025년 네 번째 로또 당첨에 도전해봅니다. 먼저 간단하게 다음 수 분석을 통해 나온 자료와 지난주 1155회차 당첨번호 구간 출연 모니터링 내용을 살펴보고 번호 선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표는 다음수 분석으로 추출한 다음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번호들을 출연 횟수로 번호를 내린 차순 정렬한 것입니다. 지난주 1155회차 당첨번호는 이와 같은데요. 27번, 38번, 10, 16, 37, 18번이 나왔습니다. 13 이상 출연 가능성이 있는 번호에서는 2개가 나왔고요. 10 이하 8 사이에서 4개가 나왔습니다. 10주 이상 장기 미출 번호는 하나도 나오지 않았고요. 이전수 분석으로 분석한 번호에서는 이 빨간색이 이전수 분석으로 분석한 것인데 27번 하나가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출연 번호들의 분포를 보면은 계속 이렇게 분산도가 높다가 이제 1155회는 중간권으로 이렇게 수렴하는 듯이 보입니다. 1156회차는 이렇게 상위권에서 나올 것을 한번 기대해 봅니다. 1156회차 출연 가능 구간 분석인데요. 빨간색은 이전수 분석으로 출연 가능성이 있을 듯이 보이는 숫자를 표기해 놓은 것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가장 강한 신호를 보낸 것이 30번인데요. 번호 선택에 참조 바랍니다. 10주 이상 장기 미출 번호는 상위권에 하나, 둘, 셋, 4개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에도 12 이하 출연 가능성이 낮은 번호는 버리고 13 이상에서 선택하는 것으로 해봅니다.
1156회차 역시 번호 1개 맞았는데요. 이번 주에는 14나 15 이상에서 상위권 번호에서 번호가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예측을 벗어났다 하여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로또 번호는 예측불의 신의 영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최소한 많이 나온 번호는 이와 같이 많이 나온 번호는 알고 있으니 과거 데이터가 보여주는 대로 상위권 출연 가능 번호에서 그물을 치고 기다리는 전략을 취해봅니다. 이 표는 수차 열분석에다 앞서 설명한 다음 수 분석으로 출연 가능성 횟수를 표기한 표입니다. 살구색은 지난주 출연 번호이니 인근수 선택에 참조 바랍니다. 다음 수는 이와 같이 표기해 놨습니다. 12 이하는 버리는 수로, 아니 12 미만은 버리는 수로 이렇게 아이보리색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12 이상의 숫자에서 선택하시려면은 하얀색 부분에서 숫자가 많이 나온 기준을 하든 여러분들의 나름대로 기준을 정하시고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미출수 표기해 놨으니 미출수도 번호 선택에 참조 바랍니다. 번호행에서 빨간색은 이전수 분석으로 출현 가능성 있는 번호들을 표기해 놓았습니다. 자, 각 행에서 이렇게 번호가 출현 횟수가 높은 숫자를 선택하시든지 아니면 전체적으로 많이 나온 숫자를 선택하시든지 여러분들의 기준을 가지시고 선택 바랍니다. 절대로 번호 선택하는데 너무 골몰하지 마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오점내에서 번호를 접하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나올 것 같고 저것도 나올 것 같고 너무 골몰하다 보면은 혼란스러워집니다. 무작위로 번호를 접하는 것보다 이와 같이 표를 보고 나만의 기준을 세워 꾸준히 시도하면 언젠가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 봅니다. 이 표를 보시고 안 맞던 번호가 1개씩 맞기 시작하신 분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계속 번호 선택에 도움이 되는 방법을 찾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